손님 여러분, 이번 여행의 목적지는 오사카입니다. Welcome to Osaka.
오평 세키 세키.
음, 맛있네요. 어. 잘 찍으라고. Let's go Osaka. 맛있게 먹어. 음, 맛있어. 먹고 싶으면 말해.
아, 나 그, 아, 왔는데.
말만 해.
아니, 관리 중.
음? 어.
마
상추 먹으면 잠자는데.
상추 먹으면 잠잔다고?
음.
왜?
상추에, 어, 그 성분이 있어.
멜라토닌 있어? 진짜?
그래서
저 안 먹어도 잘 잘 것 같은데.
옛날엔 공부의 집에서 다 같이 보러 앉아가지고 상추 먹어가지고 김밥 먹는 장면이 있거든? 근데 거기서
수험생에게 상추를 이렇게 많이 먹이면 어떡하냐? 상추 많이 먹으면 졸리다는 거 몰라?
아, 배불러.
지랄?
저희 못하면 어떡하죠?
형이 안 오는데?
알아서 오겠지. 난 일로 가거든? 넌 일로 가면 돼.
안 떨어지구나.
일 등석 비즈니스석. 출발. 손님 여러분, 오사카에 도착했습니다. 내리시오.
뭐가 뭐야?
뭐 먹을 것이야? Welcome to Osaka.
먹고 평.
음,
어때 어때?
육즙이 꽉 차 있구나.
그런 거 아닌 것 같아.
이렇게?
짜. 라피트.
は特急ラピートアルファをご利用ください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終点、難波、難波です。
세키 세키. 음, 진짜 맛있어. 마이쭈.
<laughs>
아, 좀 더 섞어야 돼. 야, 이거 존나 섞어야 돼 이거.
이거지.
음. 아, 너무 맛있어 이거.
음, 맛있어?
응.
음, 음, 맛있네.
맛있지?
나는
주워라 이 미친, 찍지 말고.
すみません.
자기 지문 또 더럽게 챙겨요.
나는 당신의 나비입니다.
어, 우리 찍어야 돼, 다 같이. 봐봐.
아니 그걸 찍지 말고.
저희는 지금 모토무라 웨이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본점이 아니고 분점으로 오셔야 돼요. 본점은 줄이 존나 많아요. 술? 술 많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하나 올리고 하나 올리고 하나 더 놔.
음, 맛있어. オーダーください.
오, 레몬물이야.
기다리는 동안 재밌는 게임 하나 해볼까?
뭐?
내가 보, 보, 어디서 본 게임인데.
뭔데 또?
질문해봐. 아무거나 질문하면 돼. 예를 들면 아, 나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일본, 오늘 일본 여행에서 제일 좋았던
난 아까 싸우다 부른 거 최- 좀 웃겼어 최근에.
이거 답이야 그거?
아, 뭐야.
너 지금 답변하는 거야?
응.
너는?
난 지금 이 순간.
이게 끝이야?
어. 또, 또 질문하면 돼.
몇 시간 났어?
몰라. 경빈이 형 근데 안 잤어. 안 잤어.
그래, 앉은 동안 뭐 했어? 그럼? 안, 앉아간 동안 뭐 했어?
뻔한 거 했어.
이게 답이야?
어.
아니 뭐지? 키, 그러니까 시그널이 있다는 거지 이거?
어. 대답들을 다 생각해봐.
영어?
정답은 노래 제목이야.
아, 이런 거구나.
다들 지금 현금 얼마 정도 남았어?
나 이찬원.
정답. 사람 이름 말하기.
어.
일단 일단 먹어보자.
다섯 조각.
일단 먹어보자.
먹고 판.
잘 떠.
음.
우리가 좀 귀향한 커피 먹긴.
뭐 여기서 얼마나 교양 더 차려야 돼, 뭐.
나이프로 먹어야지.
음.
<laughs>
아, 진짜 기절이야. 여기 완전 딸기잖아.
어, 기절이. 어, 진짜 딸기도 있네.
응, 여기 완전 딸기 천국이야.
우와. 어, 이거 하나 먹어볼까?
영예 대상은 축하드립니다. 김영민!
어?
<laughs>
가끔씩 나 튀고
그럴 줄 알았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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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뭐 하는 거야?
온 세상에 우리들밖에 없었던 지난 날들. 아! 부르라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젓가락을 안 줬어?
젓가락 그냥.
아, 숟가락, 아, 어, 숟가락이 없다.
에휴, 바보.
나중에 먹으면 되지. 병신. <laughs> 제가 오늘 로손과 세븐일레븐에서 모츠 두 개를 가져왔거든요. 비교 한번 먹방 해볼게요.
여러분 이따가 킬게요.
먼저 로손 만주예요. 먹어볼게요.
만주벌판 달려라 할 때 그 만주인가요?
아니에요? 음,
어, 아니 뭐야? 앙금?
음, 좋다. 밤만주야.
음.
밤만주인데 딸기 맛나. 먹어볼래? 아, 이거 진짜 맛있는데?
한 편의점 퀄리티가 아니다.
이거 내 픽이야. 이렇게 생겼어요. 아, 음, 어, 맛있다.
뭔 날?
세븐일레븐에서 나온 찹쌀떡. 이건, 이것도 딸기 맛이거든요. 먹어볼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음, 음, 겉과 속이 너무 안 어울려. 근데 아, 또 먹다 보니까 괜찮은가 보다. 아쉬워요.
음, 매우 아쉬워.
로손승!
어때?
내가 생각했던 건 이런 사이즈 아닌데.
어, 근데 이게 좀 작게 나와, 원래.
별로야? 맛있어?
맛있네요.
여자가 미친놈이네.
음.
야, 맥주가 쭉쭉 들어가. 와, 와, 진짜 고노하게 생겼다.
はい。
ネギも食べたいんですけど、ネギもできますか？
はい。
자, 이제 땡초 하지 말고 열면 돼.
いち、に、さん。
아니야?
어.
바로 움직인다.
はい. 여기 샀어요? はい, 여기 이거.
오마이.
날 찍으라고. 자, 먹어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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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젓가락 이슈.
음. 어, 많아. 아. 아, 왜 약간.
아니, 그거 찢어 먹어야 돼. 그거 그렇게 먹으면 뜨겁지.
나 이따 기모스.
로선.
아, 저 가만히 있으라고. 왜 이렇게 깜쳐 자꾸.
손님 여러분, 이번 여행의 목적지는 오사카입니다. 코첼라. 가약을 들라. 가만히 있으래.
아, 저 가만히 있으라고.
돈 낭비쇼.
돈 낭비 아니야.
Nope. 어? 진짜?
아.
어, 너무 아깝다. 한 번 더, 한 번 더.
진짜 한 번 더 이거.
Nope. 와. 아, 아.
잘한다.
새우 마요초밥입니다. 운전.
장어. 근데 좀 장어가
음.
어때?
음.
우와, 우동이.
음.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자. 아니.
저희는 지금 오사카성을 가고 있습니다. 코첼라. 밤, 밤, 밤. Let me fucking scream.
자, 그럼 아까 다 들어가서 계단으로 가자. 거기 봐.
다시 돌아가자고? 아니야.
오늘 지금 욕할 뻔했어.
택시 타자. 우버 불러 빨리 그냥.
여기 여기.
못하겠다, 못하겠어.
です。天守閣の高さはごじゅうよんてん。なお、皆様の安全確保のために救命胴衣を船内の前方に備えており、現在は庭園になっており、桜の名所としても有名です。
We have reached the west side of the inner moat.
해봐. 예. 예. 무더가 밥해라.
네, 제가 해야죠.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그냥 주먹만 치네. 힘들다.
열면 안 되겠지. 부덕아.
조심해. 일사이마세. 너 혼날래? 뭘로 드릴까? 앙 부끄러? 마약을 들라. 응 싫어. 흐흐, 어마무시한 걸 만들어주지. 야? 뭐하니? 너 뭐하니? 아, 달 예쁘다. 수고했어, 기다리느라.
Oh my god, 저쪽 빨리
안 먹어?
아우,
나나.
너무 맛있다. 별로 가고 싶지 않은데요. 포켓몬 센터 가고 있어요?
저는 가서 제 포켓몬 팽돌이 치료해줘야 돼요.
포켓몬 센터 가 있는 동안 휴식을 취할 겁니다. 이거 먹으면서. 여기에요. 이게 진짜 맛있대요. 드셔보세요. 아, 두부 맛있다. 그냥 먹어야 더 맛있는데?
네, 제발
흔들면서 타라는
양 있지니까.
너, 너 문 열고 나가네. 흔들자 흔들자.
아, 하지만 좀 가만히 있어. 왜 이렇게 깜쳐?
아, 안 흔들리네?
<laughs>
가만히 있어.
야, 너 이쪽으로 와서 이렇게 이렇게 해봐.
아, 가...
가만히 있으래잖아. 왜 가만히 있지를 못하니? 어? Look and say 올라라라 귓가에 들리는 소리는 she is 뭔가 달라. Runway 내가 거리 위 내가 걸어가는 시선 집중 like a one me.
야, 그래 이거 안 흔들려 이거는.
그 중에 모두 stop.
이걸 한번 됐다.
Who that girl is not not.
아, 좀 가만히 있으라고. 왜 이렇게 깜쳐 자꾸. 진짜.
저녁에 또 왔습니다. 먹으라.
이거 삼백 원 줄게.
맛있겠죠. 이따 먹어볼게요. 말차예요, 이번에. 너무 맛있겠죠. 음, 맛있다. 방주 내일도 먹어야지.
안녕하세요. 지금 저희 상황 설명 좀 해주시죠.
아, 저희 이치란 라면을 먹으려고 했는데 칠, 팔십 분이 대기가 걸려가지고 우메다역으로 갑니다. 지하철 타고.
지금 이제 거의 막차 남았죠?
네.
지금 시간 보여주세요. 주작이라고 믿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잖아요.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오십사 분.
진짜 미쳤죠.
근데 형민이 형이 똥을 싸러 갔어요.
안 왔으면 좋겠어요. 좀 재밌을 것 같음. 이 대신 이치란라면 못 먹을 수도 있음.
아니야, 우리도 못 가 그럼.
그니까 못 먹을 수도 있다고 우리는.
아, 우리도 안 타고?
어. 그러니까 형민이 형한테 욕하는 엔딩이 되는 거지 그러면.
응, 그거 재밌겠는데?
감사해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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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어? 아 깜짝아. 이렇게 시켰습니다. 됐습니다. 내가 직접 까야 되는 거지. 저는 이렇게 시켰고요. 이거 추가했어요. 그리고 계란이에요. 잘 먹겠습니다. 음, 맛없지 않네.
하고 하는지 알 것 같아. 한국 가면 이거보다 맛있는 거 많이 먹을 것 같아.
아, 나 진짜. 음. 언제 도착해? 아, 나 진짜 빨리. 아, 나 진짜 나올 거야. 아, 나 진짜 진짜 왜? 아, 야, 나, 나 십 초야, 십 초. 나 십 초까지. 아, 나 잠깐 진짜 바로 나와.
손님 여러분, 이번 여행의 목적지는 오사카입니다. 저희의 마지막 관광쇼를 시작하겠습니다. 평일에 왔는데 웨이팅이 하나도 없어요.
웨이, 지금 웨이팅 하고 있는데 웨이팅 없다는 말 거짓말?
있어요, 사실. 네, 호우잔입니다. 원래 캐시만 가능하대요.
이긴 하긴 하는데.
여러분 조심하세요. 저 오늘 저녁에 현서 죽일 거예요. 음. 냉소바에 튀김. 맛있게 먹겠습니다. 더 안 먹잖아. 응.
여기는 교토에 있는 무슨 아이스크림 집이에요. 젤라또집. 여기 전 딸기맛입니다. 이 cherry blossom 진짜 맛있다.
야, 딸기 맞지?
이거 꼭 먹어봐.
아니.
너 이거 구글맵 아니니? 우버가 아니고?
아니 구글맵 택시 어떻게 보게?
우버로 봐야 돼, 우버로.
아니 진짜 완.
아니 할 줄 모르는데 어떻게 씨발 알려주던가.
우리 할 줄 알아서 하는 줄 알아. 우리 다 배웠어. 우리 자습했어.
그 현재 위치 눌러.
그럼 배운 사람들이 알려줘야지.
저, 저 위에 위치 눌러 바꿔. 그 뭐? 오, 오지노미야?
아, 여기서 신조미.
저희는 지금 난닝열차 탔습니다. 사람 존나 껴! 여기가 스타벅스예요, 여러분. 완전 이색적이죠. 성민이 형이 화장실 간 사이에 저에게 이걸 줬어요.
네.
저희가 그래서 이걸 먹어보겠습니다.
음.
성민이 형이 이 영상을 볼 때쯤 알겠죠? 지금 뭐 이거 먹었다는 거?
뭐야?
카레 마키아토.
아, 진짜?
맛있다. 먹어봐.
어, 먹어볼래. 뚜껑 좀 들어줘. 음. 많이 안 달다.
음, 맛있어. 우리는 안 먹은 거다? 빨리 싹 닫아.
음.
까마귀들이 많네. 어? 여기도?
오늘은 전자파에 미친 사람들을 보러 왔는데요. 제가 한번 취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뭘 보고 계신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저, 저 그냥 핸드폰 보고 있었는데.
어, 핸드폰 얼마나 보세요, 평소에?
저요? 저 핸드폰 진짜 안 봐요. 요즘에 책 읽는 시간이 좀 더 많아가지고.
휴대폰으로 보통 뭐 하세요?
저는 핸드폰 잘 안 써요. 그냥 가끔 가족들이랑 연락할 때, 그리고 알람용이죠 뭐. <laughs>
이 사람은 아픈 게 확실하다. 다른 사람을 보러 왔다. 이 사람은 인터뷰가 불가능하다. 지금 어디든 멈출 수 없는 심장 소리 들려와 바람이 부르는 그 노래.
이번에 너무 수고했어.
수고했어.
이런 가식 너무 힘들다.
여기다 흘렸다 나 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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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공사냐.
아무것도 근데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았어 혹시?
<laughs> 왜, 왜, 왜? 왜지?
진짜 아무것도 안 느껴졌어?
아, 나니 뭐.
진짜 잠귀가 존나 어두운가 보다.
나 벗을 끼고 잤거든.
아, 그랬답니다 여러분들.
다 같이 한입 먹읍시다.
어, 아,
고레이치님만 또.
진짜 소고기는 소금에 찍어 먹어야 되는 것 같아 나는.
안녕하세요. 빰 뽀로로로빙 빙빙빙빙빙 뽀로로로 삐리비리비 얼씨삐링삐링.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 여행의 마지막 밤이에요. 저희가 돈키호테에 나와 있는데요. 먹어볼 것은 피노 딸기 맛입니다. 먹어봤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먹을게요. 음, 먹어볼 사람? 지금 몇 살?
여섯 시.
여섯 시입니다. 집 갑니다. Goodbye baby 도톤보리 뒤돌아서 그대로 앞으로 가면 돼. 지금 비가 슬슬 내려요. 얼른 가야 돼요. 미치.
지금부터 저희의 마지막 갈라쇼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그 리프트 타는 거야, 리프트.
아, 진짜?
제가 이걸로 꽤 고통을 받았거든요.
어떡하지?
여러분도 함께 느끼세요.
어, 없네? 잠깐만.
<laughs> 빨다다, 몸, 몸 빨다다. 유유유.
한 번만 엘리베이터 갔다.
현수야.
저희는 이제 수속을 마쳤습니다.
영원히 사랑할 거야.
이 캐리어에 있던 쓰레기 <laughs> 넣어드리겠습니다. 안전배송 부탁드려요.
여기 보여.
마지막 만찬. 잘 줘.
어, <clears throat> 안녕.
잘 가. 저는 집에 잘 도착했고요. 여행의 마지막은 엽떡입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